한국 군복 패턴까지 똑같이 베낀 북한이 궁금하지? 삼촌이 알려준단 말이야. 어, 원래 북한 군복은 정은이 면상마냥 밋밋했단 말이야. 그냥 카키색에 어떤 무늬도 없었단 말이야. 그러다 얼룩무늬 군복으로 바뀌었는데 요거 요거 한국 군복이랑 너무 비슷하단 말이야. 거의 뭐 그냥 정은이랑 돼지를 놓고 보면은 대체 누가 정은인지 모르겠는 그런 상황인 거란 말이야. 저 얼룩무늬 군복이 북한에 불법 유통된 게 확인됐다고 하는데 그거 따지고 있다가 요대로 전쟁 나버리면은 피아 식별이 안 되니까 한국이 그냥 디지털 픽셀 무늬로 바꿨단 말이야. 근데 이천이십일 년 열병식을 보면은 요놈의 새끼들이 아주 그냥 똑같은 패턴의 군복을 입고 나왔단 말이야. 자세히 보면은 왼쪽에 우리 군복이랑 오른쪽 북한 군복 픽셀이 대놓고 판박이란 말이야. 그냥 착각인 것 같아가지고 좌표를 찍어서 하나하나 대조해봤더니 큼지막한 무늬들 위주로 똑같이 박아놨단 말이야. 저거 전쟁 직전에 색까지 똑같이 바꿔가지고 후방 침투하면은 아군인지 적군인지 식별이 불가하니 요거 꽤나 중요한 문제란 말이야. 삼촌이 봤을 때는 한 명씩 정은이 욕을 시켜봐야 될 것 같단 말이야. 야, 쟤네가 내 욕도 시킬 거라고. 그럼 그냥 해. 걸리면 안 되니까. 너부터 해봐. 김... 김, 김정은 바보. 야, 야, 이렇게 하면 걸린다고. 아, 어떡하지? 감을 못 잡는 것 같은데. 아, 저기 탄광에 집어넣은 세신사가 혼잣말하는 거를 참고해볼까요? 어, 야, 한번 들어봐. 김정은 요놈의 새끼는 반지의 제왕 오크 족장같이 생겨가지고 면상을 돼지 주물럭 마냥 주물러버린 다음에 대형 트럭으로 갔다가 그 면상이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버리고 친구들 오십 명 정도 쫙 불러다가 얼굴 위에 따뜻하고 노란 물을 부어버리고 싶단 말이야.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울지.